오늘은 뉴욕에서의 저의 일상을 영상에 담아봤어요. 제가 사랑하는 친구들과 타임스퀘어에 있는 영화관에 가서 오랜만에 영화도 보고 맛집에 같이 가서 맛있는 걸 먹기도 하고 평일에는 일 끝나고 친한 언니와 술 한잔 하러 가기도 하고 또 집에서 혼자 요리를 해먹으면서 보냈던 저의 한 주였어요.
야, 너무 예쁜데?
오늘 영화를 보러 가요. 친한 언니들, 친한 언니 오빠와. 지금 주말 새에 1.2kg 정도가 쪘는데. 하하. 하하. 원래 평일에 빠지고 주말에 찌는 거 아니겠어요? 나는 내일을 가봅시다. 네네.
긴 거 입으면 나중에 그런 거잖아. 뭐? 그 뭐? 타고 쭉 내려갈 거예요.
와, 뭐야, 엄청 밝네.
어, 그러니까 야.
엄청 밝네. 대박. 와, 와, 이러니까 언니 관광객 같아.
어, 여기.
와,
우리 나오.
야, 너무 예쁜데?
어,
야, 저봐, 저라. 너 저라, 저라, 저라.
저희
뒤에 봤어? 신발 맞췄어. 야, 너무 예쁜데? 잠깐만. 어, 맞아. 빨간색이랑 초록색.
캔디드한 포토를 한번 찍어봐요.
나중에 내가 챙겨줄게.
대박.
디올, 나 디올 향수 나
대박. 뭐야, 대박.
오!
나 어울려 잘 어울려.
야, 너야.
못 먹잖아.
먹어, 먹어, 먹어. 추마이를 못 먹어?
우리 스파이시한 언니들이랑 오늘.
아, 이거 맛있어? 그치, 맛있지, 이거 맛있지. 안 매워.
맛있지?
껍이라고 해가지고 산초의 그 껍질 얘기하는. 같이 해, 하려면.
이런 게 소소한 행복 아니냐?
그럼
그래.
이걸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지.
나 여자한테만 flirting 잘하는 거 같아.
나도 그래. 이 언니들 위험해.
어?
나 고추 먹고 있어. 이대로. 나 진짜 매운 거 엄청 잘 먹거든.
고추 자체는 맵지도 않아.
응.
아니, 안 매워. 아니, 진짜 청양고추보다 안 매워.
어.
여러분, 제가 옷을 샀습니다. 어디서 샀냐? 제가 옷을 자주 사는 브랜드인데 꽤 가격이 나가는데 그만큼 quality가 좋아서 특별하고 싶다 이럴 때는 돈을 좀 쓰는 편이에요. 저는 직업이 업인지라. Miss Circle 했어요. Eyes on me. 먼저 패키지는 굉장히 깔쌈하고 예쁘게 이렇게 영수증까지 넣어서 옵니다. 이렇게 silky한 그런 fabric인데 되게 고급져요. 색감도 아예 흰색이 아니라 약간 크림색이라서 마감 처리가 좀 잘 되어 있는 편? 네, 그럴만도. 가격이 꽤 나가거든요. 이게 얼마였지? 100 몇십 불 했던 걸로 좀 기억하고 있어요. 엄청 미니미니한데 일단 입고 와보겠습니다. 되게 깜찍하죠? 넥라인도 square line이고 그리고 balloon 이렇게. 제가 medium 사이즈도 좀 너무 큰 느낌이어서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많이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봐야겠어요. 발레리나 shoe 같은 걸 사고 싶었는데 허허. 친한 언니가 갑자기 선물이라면서 봄살 글씨체도 예뻐. <laughs> 조파니 씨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언니. <laughs> 눈물 날 뻔했잖아. 대박. 열어보지 않았는데 한번. 제가 lip 제품을 진짜 빨리 많이 쓰는데 뭐야, 엄청 고급지네. 대박! 완전 센스 짱 아니야? 진짜 언니 나 눈물 날 거야. 이렇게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게 얼마나 약간 친구에 대한 그런 현타가 오는 시점에 사람들을 잘 안 만나고 했었거든요. 근데 언니들을 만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보게 되고 지금은 진짜 약간 가족 같아요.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뜯어보겠습니다. 아직 한 번도 안 뜯어봤었어요. 조파니 씨. 어머어머. 미쳐 내가 정말. 대박! 센스쟁이 진짜 환장해. 20살 초반에 받았던 티파니 목걸이인데요. 이 rose gold인데 색깔이 조금씩 이제 바뀌더라고요. 저는 rose gold를 원래 진짜 좋아해요. 근데 rose gold보다 white gold가 더 잘 맞는다고 해서 제가 다 바꿨단 말이죠. 근데 얘네들은 제가 It's my favorite. 얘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오, 나랑 피부톤 딱 맞아. 좀 바꿔 껴야겠네. 와우, 대박.
다음! 이거는 주네코 씨의 핸드메이드 가죽 카드 지갑입니다. 오빠가 이거를 직접 손으로 만들어요. 제작을 해요. 그래서 진짜 정성과 노력이 들어간 너무너무 감사한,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잘 쓸게요. 오라버니. 이렇게 냉장고를 좀 비워야 돼서 뭘 만들 거냐? 여름 휴가를 가잖아요. 근데 제가 여름 휴가 전에 눈바디를 봤을 때 예쁠 수 있는 몸을 만들려고 최대한 일단 wild rucola, anything green. 저 얘네들은 이 친구는 얼마든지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Bianco, Acino bianco, Acino bianco. 이거 맞아? 일단 한 판 먼저 붓고 seasoning을 해줍니다. 올리브 오일도 미리, 후추도 후추추, 그 다음에 truffle salt 한 번 더 올려줘요. 줘요. 올리브오일 감으로 후추도 진짜 맛있어요. 듬뿍. 진짜 맛있어요. 이거 고소하고 얘도 한 스쿱을 넣어줄게요. 크게. 메인이에요. Main protein. 제가 진짜 생선류를 다이어트 할 때나 몸 만들 때 진짜 많이 먹어요. Seafood가 진짜 좋거든요. 제가 애용하는 짠! 오늘은 무알콜. 여러분, 자주 시키는 식료품점에서 배달이 왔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그런 건데 오늘 먹어볼까 해요. 근데 이렇게 양이 많은데 이게 200칼로리밖에 안 된다고? 그러면 오늘 자르지는 않을래요. 오늘 자르진 않겠어요. 이것만 얼른 넣어야겠어. 나쁘진 않은데 딱히 좋지도 않네요, 상태가. 어쨌든 팽이버섯, 목이버섯. 얘도 진짜 자주 먹어요. 라면. 무알콜. 제가 요새 무알콜에 또 빠져가지고 무알콜, 다른 논알콜, 이건 매실주인데 얘는 하이볼이에요. 얘도 논알콜. 제가 진짜 사랑하는 핀치의 감자전분. 제가 이걸로 곧 요리해볼게요. 분모자도 샀어요. 오늘은 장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정말 찍기 싫은 스냅 찍으러. Can I have them in the box? I don't mind.
Okay.
So much. 피팅을 하고 친한 언니랑 Hello. For the fitting.
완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만약 이따가 많이 더우면 안으로 옮겨도 되고.
대박!
그때 양이 진짜
많았어? 먹었어, 언니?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나 소주는 분위기나 사람이나 그러니까 이게 좋아서.
난 거기에 홀라당 넘어갔지. 되게 나한테 좀 친해질 거라 생각은 했었어, 솔직히.
나도.
있어요.
네.
그게 이름을 바꿨어.
아, 아직도 있어요?
언니.
아, 이제 안 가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캐스팅을 하고 연어를 산 거를 빨리 써야 되는데 계속 딴 거 먹느라 간장 연어랑 간장새우 그래서 요리를 할게요. 먼저 꽤 큰 편이에요. 한 1kg 정도 되는데 잠깐 썰기 좋게 해동시킬 동안 간장을 끓여볼게요. 자, 이제 연어를 잘라렴.
이러고 며칠 뒤에 먹으면 돼요. 하루, 이틀, 뭐 3일.
Through the nights, through a lifetime, through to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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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 loved by you.
저는 밥을 잘 안 먹어서 미리 한 번에 해뒀다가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어요. 근데 밥을 원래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데워 먹는 게 더 당 어쩌고 건강에 좋다던데 혹시 정확하게 아시는 분? 식초, 설탕, 소금을 넣고 간을 맞춰서 식초 스시밥? 뭔지 아시죠? 그거 만들 거예요. Rice vinegar. 저는 알룰로스를 쓰겠어요.
I see love and
이야, 대박이죠, 여러분. 새우도 있어요. 새우 3마리. 밥 위에 채소 올리고 먹으러 가볼까요? 먼저 요새 자주 먹는 무알콜 맥주부터.
I see you, the summer
제가 평일엔 술을 안 마시려고 노력하는 중이라서.
the sunburned hand I used to hold.
짠! Cheers! 오늘 캐스팅 끝나고
Since the days grow long too far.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짠! 오!
간장에 살짝 찍어서 대박. 입으로. 와, 리얼로 너무 맛있다. 어떡하죠? 진짜 맛있어, 진짜. 오! 뭐야? 아니구나. 간장새우는 내일 훨씬 더 맛있을 것 같고, 계란 흰자에 갓김치, 새우, 양파. 김도 제가 전라남도 저희 외갓집 친가 다 거기거든요. 근데 거기서 김 공장을 하세요. 저희 친척 외갓집 쪽에. 그래서 항상 갈 때 한 20봉지씩 들고 들어와요. 뉴욕으로. 구운 김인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완전 순삭. 안녕. 진짜 정신없이 먹었다. 치워야지.
So it was like this. The whole hill.
먼저 My God. Pecorino. Fuck. So this piece, I'm gonna eat like in 3 days, I think. My God, so good. I can have this for breakfast, lunch, dinner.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해요.
My God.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